안녕하세요. 그집이 알고 싶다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지구에 위치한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는데 분양가는 3억에다가 실입주금도 1000만원부터 가능한 현장이라고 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전지구 사거리 바로 앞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지금 저 펜스 쳐져 있는 게 검단 신도시라서 추후에는 이제 상가, 수변 상가들, 또 카페거리나 이런 신도시 인프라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접경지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 부분도 앞으로의 기대가 좀 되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앞으로는 이제 마전지구 구도심이라서 이런 생활 상권들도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4시간 하는 대형 식자재 마트나 은행이나 병원, 또 여러 학원이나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꽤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앞에 이런 수변도 현재 개발 중이라서 지금보다도 향후 2년 뒤에는 조금 더 인프라는 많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 속 좌측에 저 사거리 바로 옆으로는 다 신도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도시 바로 옆으로 이렇게 마전지구에 이런 신축 빌라들이 많이 건설이 돼서 분양이 많이 됐었는데요. 최근에 오픈했지만 마전지구에서는 가장 바깥쪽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은 가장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앞에 이 라임스톤으로 외벽을 전체 마감해 놓은 이 건물인데요. 내부로 들어가서 테라스 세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오늘 집은 한 층에 두 세대씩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옆은 투룸입니다. 2억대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측에 저는 오늘 3룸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집은 일단 20평대에 방 3개, 욕실 2개, 테라스가 하나 있는 집이라서 3인 가구분들, 신혼부부나 이런 분들에게 좀 추천해 드릴 만한 집이고요. 현관 입구는 사이즈가 평수 대비 좀 넓게 나온 것 같아요. 바닥은 이렇게 테라조 문양의 예쁜 타일이 깔려 있고요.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3칸 아주 여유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전신 거울 매립되어 있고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는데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사이즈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면 일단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거실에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이 테라스가 바로 보입니다. 1층에 있는 테라스가 아니라서 조금 여유롭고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바닥엔 이렇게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실외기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집은 외벽이 전체적으로 라임스톤이라서 관리하거나 뭐 색깔이 변형되거나 하지 않아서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으로 이렇게 마전지구 사거리, 그 뒤로 다 검단 신도시이기 때문에 오늘 집의 입지가 이렇게 영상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 사거리 펜스 뒤쪽으로 수변 점포가 크게 형성이 될 예정이라서 앞으로 걸어서 검단 신도시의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구청까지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라스 공간이 꽤 넓게 되어 있어서 가족끼리 뭐 바비큐 파티나 간단한 뭐 다이닝 정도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꽤 잘 나온 사이즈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제 공용 공간의 바닥 같은 경우는 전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트 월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포근한 컬러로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매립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 공용 공간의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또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해서 서브룸이 하나 나져 있는데요. 자, 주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일자형 주방에다가 냉장고 장은 양쪽에 두 개가 있어서 김치 냉장고 하나, 이제 양문형 냉장고 하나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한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3구짜리 인덕션, 그 옆으로 이제 싱크볼, 거위목 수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안쪽에 있는 서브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한 2m 60 정도 나오는 침실로 사용할 수도 있는 서브룸 사이즈입니다. 자, 다시 반대쪽으로 가서 전실 앞쪽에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뭐 간단하게 손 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용 욕실은 사이즈가 꽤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 파티션 들어가 있고 샤워 부스 공간도 꽤 널찍하게 되어 있고 욕실 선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옆으로 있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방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2m 30, 2m 40 정도 나오는 방인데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베란다 공간은 꽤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 앞으로 해서 이런 작은 공간이 또 있고요. 이쪽으로 이동하면 이제 메인 침실입니다. 자, 메인 침실은 그래도 3m 20에 3m 30 정도 나오는 안방 사이즈로 괜찮은 크기고요. 상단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면 분할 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이 앞으로는 이제 신축 아파트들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자, 메인 침실에는 이렇게 욕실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이 평수 대비해서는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꽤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집 빠르게 알아봤는데요. 일단 입지적으로 괜찮은 입지에 앞으로도 좀 기대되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장점과 검단 신도시도 가깝고 검단 사거리역도 꽤 가깝게 이동할 수 있고 마전지구 상권도 잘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자녀 키우기에도 괜찮고, 평수는 20평대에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4층인데 이렇게 테라스까지 있어서 이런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보여드려도 괜찮을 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 분양가 3억에 입주금 1000만원부터 가능한 현장이니까 오늘 집 괜찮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